오늘은 오이 패밀리의 아주 아주 따뜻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자립준비청년, 우리가 조카라고 부르는 우진이의 이모, 새로운 이모를 소개합니다. <laughs> 아, 너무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정말 우진이 소식을 들을 때마다 너무너무 감동인데요. 어, 새로운 이모 진짜 멋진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아닙니다.
우진이 이야기를 다시 꺼내면 울컥할 수도 있는데 괜찮을까요?
네.
<laughs>
저도 많이 떨리는데요.
네.
아마 우진이와 제 이야기를 통해서 전국에 있는 많은 이모님들이 용기를 얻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우진이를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시나요?
어, 정말 우진이를 처음 만난 날은 잊을 수가 없어요. 우진이가 방에서 나오지 않고 있었고, 집이 네, 집으로 직접 찾아갔었어요.
음, 집으로 찾아갔나요?
근데 어, 집이 많이 정리가 안 된 상태여서 청소를 하면서 이렇게 인사 나누고 조금씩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는데 어, 그날 이후에 자꾸 마음이 쓰이더라고요.
음, 음, 음. 우진이에게 지금 어떤 도움을 주고 계신가요?
제가 뭐 큰 도움을 주고 있는 거는 없고 그냥 밥은 잘 먹었는지 진 정말 일상적인 거를 물어보고 지금은 이제 삼촌이랑 함께 취업 준비를 도와주고 있어요.
음, 음.
우리 노트북 가지고 같이 이 차 면접 준비해보자. 지금 너가 어떤 업무를 했는지를 잘 쓴 것 같아.
네.
짤막하게 정리해서.
취업이 많이 어렵잖아요. 네, 어떤 루트를 밟아야 하는지, 어떻게 준비하고 면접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이런 세세한 부분을 도와주고 있고 저는 그냥 어, 우진이 곁에 있는 사람이 되어주고 싶었어요.
네. 음, 음, 음.
우진이가 첫 면접 보기 직전에 연락이 왔었어요. 쿠팡에서 양복을 사려고 해서 안 된다. 제대로 된 양복 하나 있어야 한다. 그리고 같이 양복점을 다니면서 제일 잘 어울리는 양복으로 하나 마련해 줬어요. 우진이가 멋지게 입은 모습으로 나오는데 제 마음이 너무 기쁘더라고요.
정말 우리가 그 이모 삼촌 역할을 만들면서 어, 아, 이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다 하고 그림을 그렸는데 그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정말 너무 감동이고, 또 실제로 우진이가 너무 달라졌잖아요.
네, 네. 너무 달라졌어요, <laughs> 정말.
<laughs> 이제 표정도 달라지고 말투도 달라지고 행동도 집에만 있던 아이가 이제 막 밖으로 나오고 마라톤까지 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laughs>
맞아요. 운동도 하고, 그다음에 자기 일상을 너무 이렇게 건강하게, 성실하게 바꿔가려고 애를 쓰는 모습이 그냥 보고만 있어도 너무 기특하고 이뻐요.
네. 네. 그러니까요. 어, 음,
음, 네.
음, 너무 감사하네요.
어, 자립준비 청년들을 만나면 어떤 점이 다른가요?
제가 실제로 만나보니까 다른 아이들과 크게 다르게 보이지는 않지만 일상적인 부분들이 많이 어려워요.
음, 음,
특히 뭐 살림이라든지 청소 같은 부분이 많이 어렵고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이런 평범한 것들이 아이들한테 좀 어렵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음. 맞아요. 우리 조카들 얘기 들어보면 거의 뭐 오후 다섯 시에 일어나는 <laughs> 아이들도 많더라고요.
네. 네. 아침에 일어나는 아이가 많이 없습니다.
네.
여기도, 어, 여기 그래도 밀키트가 있네. 이거 녹여서 먹으면은 괜찮아, 알겠지? 이거 비닐이랑 플리스, 플라스틱이랑 나누고 식단만 먹으면 병 걸리겠는데? 아, 옳지. 아이고, 밥솥이 안 쓴 지가 됐나 보다. 처리해 줄게.
네.
그게 너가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이게 계속 마음의 짐이지, 그치? 그치? 아우, 개운해.
우진이를 만난 뒤에 혹시 가정의 변화가 있나요?
우진이가 오고 난 뒤에 가정이 더 많이 확장된 느낌이에요.
응. 오,
우진이를 돕기 위해서 남편이랑 더 많이 대화를 하게 되고, 어, 남편은 어떻게 도울지, 나는 어떻게 도와줄지 이런 것들을 상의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우진이가 왔기 때문에 우리가 더 큰 가정이 되지 않았나 이런 이야기를 저희 부부가 함께 많이 나눕니다.
어, 그렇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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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는 사실 뭐 여러 가지 도움도 있고 그렇지만 제일 우진이한테 큰 역할을 해주는 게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맞아요.
사실 그게 제일 큰 공부잖아요.
네.
우리 조카들이 그게 없잖아요.
네.
근데 그게 너무 아쉬웠는데 너무 가정을 오픈해주고 정말 아이 양육하는 거 뭐 여러 가지를 그냥 함께 해주는 게 어, 너무 멋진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음. 네.
다시 한번.
근데 깨끗하지?
와.
완전 새거 됐어.
왜 이렇게 깨끗해져서 아까랑 진짜 너무 다른데? 다시 오니까 내가?
잘 못 그려. 응, 깎아 짓고 있는 세일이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가족이 꼭 피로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함께하는 시간, 함께 흘린 눈물, 이런 시간들이 모여서 아, 가족이 확장된다는 거를 저도 새롭게 경험할 수 있어서 우진이에게 너무 고마워요.
어, 너무 귀한 고백이에요. 오늘 너무 귀한 이야기 나눠줘서 너무 고맙고, 사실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용기를 냈을 것 같아요.
네.
아, 나도 우리 조카에게 좋은 이모가 될 수 있겠구나.
네. 음.
저도 이야기를 고백하는 이유가 조카들을 아, 이렇게 작은 섬김으로 품었을 뿐인데 사람이 살아날 수 있다는 거, 한 사람이 살아날 수 있다는 거, 그런 걸 많은 분들이 경험했으면 좋겠어요.